아, 숲에다.
실험이 시작되었습니다. 레이더를 활성화합니다.
눈을 뜨면 전혀 다른 곳이겠죠. 긴장을 늦추면 안 되는 지형이군요.
어, 여기는
먼지가 좀 쌓여있네요. 조금 더 노력해봐야겠어요. 지나칠 뻔했네요. 조금 더 노력해봐야겠어요.
확실히 여러분들 이 좋아지긴 했어.
이 정도면 누구에게 선물해도 나쁜 소린 안 들을 것 같습니다.
번화가에 번골 타면서 힐링온 나오는 게 이 부분은 진짜 마음에 든다. 번골 루트가 좀 더 엄청 다채롭, 다채로워졌다고 해야 되나?
관광객이 있긴 했나 봐요.
좀 그런 감이 있어요.
빈틈투성이에요. 쓸만하다고 말해도 될지 모르겠네요. 심호흡을 좀 하고 타는 게 좋더군요. 그나마 멀쩡한 집들이 있는 곳이네요. 빈틈투성이에요. 쓸만하다고 말해도 될지 모르겠네요. 초보자 치고는 괜찮지 않나요?
이 유리병 뭔데?
보잘것없는 재주지만 그래도 쓸만한 것을 만들었네요.
모래주머니 수련법 질이네. 음, 옷이 하나도 없다고?
주워두면 쓸데가 있겠죠.
이거 조금 골 때리는데요?
이쪽이네요. 쓸만하다고 말해도 될지 모르겠네요.
이러면 있을 듯.
영 못 봐줄 정도는 아니죠?
연못의 운석.
이 정도면 누구에게 선물해도 나쁜 소린 안 들을 것 같습니다.
대충 뭐 이렇게 해서 여덟 개 정도 만들어 갑시다.
먼지가 좀 쌓여있네요. 신발 신고 들어가도 되는 걸까요? 빈틈투성이에요. 영 못 봐줄 정도는 아니죠? 이 정도면 누구에게 선물해도 나쁜 소린 안 들을 것 같습니다.
이게 원래 숲에 가도 여러분, 숲에 가면 아이테르까지 한 번에 뜨긴 하거든요.
물을 좀 떠갈까요?
근데 제가 왜 고주가를 가서 깃털을 못 먹냐면 숲에는 텔이 없어가지고 운석 타이밍이 맞추기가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먼지가 좀 쌓여있네요.
좀 힘들어. 그래가지고 그냥 이렇게 잡은 겁니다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초록템, 초, 초록템, 초록템이니까 확실히 좀 시간 안에 맞추기가 편하긴 하네.
제 검을 받아주세요. 마음이 편하진 않네요.
대충 한 세 개 정도만?
번화가라고 써있지만 사람은 없군요. 심호흡을 좀 하고 타는 게 좋더군요. 망자에 대한 예의를 지키도록 하죠. 초보자 치고는 괜찮지 않나요? 빈틈투성이에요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보잘것없는 재주지만 그래도 감정은 없습니다.
싸울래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제 검을 받아주세요. 이쪽입니다. 머리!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존나 세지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이게 아론다이트 다이아된 공, 기공, 기공추 사십삼을 그냥 뭐라 해야 되지? 공속이 엄청 빠르니까 계속 계속 우겨넣는다고 해야 되나? 그래서 센 것 같아.
상어 같은 것도 잡힐까요?
아직까지는 그래도 아, 아론다이트 뽕맛이 조금, 어,
그래도 좀 발전한 것 같습니다.
남아있는 시간대거든요. 후반이 아니라서.
먹을 것도 쓸만한 것도 많아 보입니다.
세트까지는 조금
먼지가 좀 쌓여있네요.
뭔가.
제 검을 받아주세요. 머리! 빈틈투성이에요. 자주 할 일은 못 되는 것 같네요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한번 가볼까요?
기계들이
이제 생존자가 열 명 남았습니다.
꽤 당황할 것 같아요.
어떤 카드가 좋아?
빈틈투성이에요. 빈틈투성이에요.
널 위해 준비했어. 어떤 카드가 좋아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이쪽입니다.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빈틈투성이에요.
원하는 거야.
금강.
잠깐이면 충분합니다.
마술이야.
이쪽입니다.
선물이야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꺼져.
이 정도면 누구에게 선물해도 나쁜 소린 안 들을 것 같습니다.
운석은 딱히 필요 없을 것 같죠? 다음 생나도 스코어가 아니고 레바테인 가야 돼가지고.
안타깝네요.
주작자문 대 레바테인.
스스로에게 놀랄 것 같습니다.
세기의 대결이거든요.
의료 설비는 제대로 갖춰져 있을지 모르겠네요.
어디 한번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빈틈투성이에요. 빈틈투성이에요.
쌍검. 내가 좀 더 빠를걸?
물고기가 보이는 것 같은데. 흐트러지지 않겠어요.
잠깐이면
충분합니다. 이쪽입니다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공은 괜히 썼다.
망자에 대한 예의를 지키도록 하죠. 이쪽입니다. 기계들이 갑자기 작동한다면 꽤 당황할 것 같아요. 그나마 멀쩡한 집들이 있는 곳이네요. 빈틈투성이에요. 제 검을 받아주세요.
소년우 이거 좀
울부짖어라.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조심하는 게 좋을 거야.
빈틈투성이에요.
잠깐만.
어느 쪽일까?
내 반속 이거밖에 안 됐던, 안 됐던 것 같아.
조준, 발사.
빈틈투성이에요. 잠깐이면 충분합니다.
걸리면.
이쪽입니다. 필요한 게 있다면 다른 곳에서 찾아야겠어요.
독받고.
빈틈투성이에요. 빈틈투성이에요. 자주 할 일은 못 되는 것 같네요.
독받고. 역시.
긴장을 늦추면 안 되는 지형이군요.
아, 근데 이거 막았어야 됐는데 왜 못 막았지 나는? 충분히 막을 만한 거였는데.
뭘 만드는 걸 좋아하기는 했지만 제 능력이 이 정도일 줄은 몰랐네요.
독받고.
잠시 집중. 안타깝네요. 아, 잘 쓰겠습니다. 숨을 고르는 편이 좋겠네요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잠깐이면 충분합니다. 여기까지.
내
개인적인 감정은 없습니다.
다음 작품이 정해져.
이쪽입니다.
내 도구를 보여주마.
흐트러지지 않겠어요. 이쪽입니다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꺼져 꺼져.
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
아무도 내 파초선을 방해하지 못해. 만약에 헤르메스를 못 먹었다 하면은 그냥 이걸로 그거 뭐야 템루트에다가 가시면 되거든요.
매일매일 닦아줘야겠어요. 제게 필요한 물건이 있을까요?
파초선의 템루트.
숨을 고르는 편이 좋겠네요.
됐다 됐다 됐다.
안타깝네요.
너 설마 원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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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겠어?
이쪽입니다. 어디 한번 공격해봐. 잠깐이면 충분합니다. 빈틈투성이에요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의미 없을 것 같습니다.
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 최종 생존자가 세 명 남았습니다.
아니
충분합니다.
누구세요?
빈틈투성이에요. 빈틈투성이에요. 여기까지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나 좀 셀지도?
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
안타깝네요.
최종 생존자가 두 명 남았습니다.
역시 위클 먹은 유키는 신이야. 어.
제법 값진 물건이 있을 것 같은데요.
오! 오? 이, 에? 이게 맞나? 미방. 아니,
조준 발사 울부짖.
정확하게 베어드리겠습니다. 빈틈투성이에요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전설적입니다.
오늘 더
여기서 뭘로 갈아 꼈으면 좋았을까? 방금.